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마태복음 12장 1절에서 8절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12장 1절에서 8절 말씀입니다. 네, 앞에 화면에도 있으니까 제가 한 절 읽고 여러분들이 한 절 읽고 교독하고 마지막 절은 함께 읽겠습니다. 그때 예수께서 안식일에 밀밭 사이로 가실새 제자들이 시장하여 이삭을 잘라 먹으니
바리새인들이 보고 예수께 말하되 보시오, 당신의 제자들이 안식일에 하지 못할 일을 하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다윗이 자기와 그 함께한 자들이 시장할 때에 한 일을 읽지 못하였느냐?
그가 하나님의 전에 들어가서 제사장 외에는 자기나 그 함께한 자들이 먹어서는 안 되는 진설병을 먹지 아니하였느냐.
또 안식일에 제사장들이 성전 안에서 안식을 범하여도 죄가 없음을 너희가 율법에서 읽지 못하였느냐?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성전보다 더 큰 이가 여기 있느니라.
나는 자비를 원하고 제사를 원하지 아니하노라 하신 뜻을 너희가 알았더라면 무죄한 자를 정죄하지 아니하였으리라. 인자는 안식일의 주인이니라 하시니라.
인자는 안식일의 주인이니라 하시니라.
아멘.
아멘.
좋으신 하나님의 은총과 사랑이 우리 가운데 함께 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은 안식일에 일어난 일화입니다. 예수님은 제자들과 함께 밀밭을 지나가고 계셨습니다. 사진이 있는데, 네. 이 사진은 실제 갈릴리 주변에서 흔하게 볼 수 있는 밀밭의 사진입니다. 한 2014년 정도 사진이거든요. 네. 흔하게 볼 수 있는 사진인데 예수님 당시에도 이렇게 비옥했을지는 모르겠지만 예수님이 제자들과 함께 걸어가셨던 곳이 이런 밀밭이었습니다. 한 폭의 그림 같지 않습니까? 참 낭만적이고 아름다운 광경입니다. 하지만 사람들의 실상은 그렇지 못했습니다. 예수님 당시에 1세기 팔레스타인 지역 민중들의 삶은 처참하고 참담했습니다. 당시 밀밭의 밀이 지금 사진처럼 풍성했다 할지라도 농사를 짓고 물고기를 잡아도 가혹한 세금을 내고 나면 남는 것이 별로 없었기 때문에 그들은 늘 만성적인 배고픔에 시달렸습니다. 농사를 짓고 물고기를 잡는 사람들의 삶도 그렇게 어렵고 고달픈데 하물며 제자들의 삶은 어떻겠습니까? 예수님의 제자들은 모든 것을 버리고 예수님의 뒤를 쫓은 사람들입니다.
그들은 아무것도 가진 것이 없는 사람들이었습니다. 집도 가족도 재산도 다 뒤로 하고 오직 예수님만을 쫓던 사람들이었습니다. 누군가가 그들을 도와주지 않는다면 굶는 것이 일상인 그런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렇게 굶주려 있는 제자들 앞에 먹을 것이 나타나자 제자들은 이것저것 생각할 겨를도 없이 이삭을 잘라서 손에 대고 비빈 후에 그것을 입에 털어 넣었습니다. 그런 제자들을 보고 바리새파 사람들은 트집을 잡기 시작합니다. 보시오, 당신의 제자들이 안식일에 하지 못할 일을 하나이다. 그런데 자세히 보면 질문이 좀 이상하지 않습니까? 따지고 보면 제자들은 밀밭에 들어가서 남의 밀 이삭을 훔쳐먹은 것입니다. 잘못을 지적하려면 밀 이삭을 훔쳐먹은 것에 대해서 지적해야 합니다. 하지만 바리새파 사람들은 그것에 대해서 지적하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율법에는 가난한 자들의 굶주림을 면하기 위해서 곡식밭에 들어가서 손으로 따먹어도 된다는 조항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신명기 23장 25절은 이렇게 전하고 있습니다. 네 이웃의 곡식밭에 들어갈 때에는 네가 손으로 그 이삭을 따도 되느니라. 그러나 네 이웃의 곡식밭에 낫을 대지는 말지니라. 이 말씀에 의하면 제자들이 밀밭에 들어가서 이삭을 먹은 것은 아무런 문제가 되지 않았습니다. 그렇다면 바리새파 사람들이 문제 삼은 건 어떤 것일까요? 바리새파 사람들은 제자들이 다른 사람의 밀밭에 들어가서 이삭을 훔쳐먹은 것을 지적한 것이 아니라 안식일에 하면 안 되는 일을 했다는 것을 지적하고 있습니다. 예전에도 그랬고 지금도 여전히 안식일은 유대인들에게 정말 중요한 날입니다. 어쩌면 바리새파 사람들을 포함한 당시 유대 지식인층에게 있어서 가장 민감한 문제였을지도 모릅니다. 왜냐하면 유대인들은 안식일을 잘 지키기 위해서 안식일 율법의 보조율법을 39가지나 만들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이 39가지 목록 하나하나마다 각각 6개의 부수 조항을 또 만들었습니다. 아무것도 하지 않기 위해서 격렬하게 아무것도 하지 않는 법을 만든 것입니다. 안식일 율법을 중요하게 생각하지 않았다면 이렇게나 많은 조항을 만들지는 않았겠죠. 안식일을 잘 지키기 위한 조항들 중에 몇 가지를 소개하면 바느질을 하면 안 된다. 밭을 갈면 안 된다. 반죽할 때는 또 어떻게 해야 된다. 빵 굽는 일은 또 어떻게 해야 된다. 매듭은 어떻게 지어야 된다. 매듭은 어떻게 풀어야 된다. 불을 켤 때는 어떻게 해야 된다. 불을 끌 때는 어떻게 해야 된다. 글자를 쓸 때는 몇 자 이상 쓰면 안 된다. 글자를 지울 때는 몇 자 이상 지우면 안 된다. 어떻습니까?
이런 기준에서 보면 안식일에는 아무것도 할 수가 없는 것이고, 다른 말로 하면 누구도 안식일을 제대로 지킬 수가 없었던 것입니다. 바리새파 사람들이라고 할 때 바리새는 분리된 자, 구별된 자라는 뜻을 가진 히브리어 페루심이라는 단어에서 나온 단어입니다. 이들은 자신들을 율법을 잘 지키는 하나님의 거룩한 공동체라고 자부했고, 하나님의 말씀에 대해서 글자 한자라도 다 지키려고 종교적인 열심을 가졌고, 변화하는 시대의 믿음을 반영해서 해석의 다양성을 받아들였고 탄력적이면서 정체성을 잃지 않는 수용성을 가진 사람들이었습니다. 또한 말씀을 가르치고 양육하는 데 게으르지 않았고, 사람들이 자기들이 먼저 철저하게 교육을 받았고 운명과 자유의지를 함께 강조했습니다. 그냥 쉽게 설명드리면 말씀과 삶이 일치하는 믿음을 추구했다는 것입니다. 그들은 자신들이 율법대로 거룩하게 살면 미래에 다가올 하나님 나라를 좀 더 앞당길 수 있다고 믿었습니다. 그래서 토라에 나오는 모든 율법 계명들을 하나라도 어길까봐 부수조항, 보조율법을 만들어냈습니다. 그리고 이런 보조율법들이 방금 말씀드렸다시피 가장 많이 만들어진 것이 안식일 율법이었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바리새파 사람들은 종교적으로 자신들의 우월감을 드러냈고 다른 사람에게 율법을 지키라고 강요했으며 종교적 위화감을 조성하면서 율법을 잘 지키기 위한 보조율법까지도 문자 그대로 지킬 것을 강요했습니다. 처음 율법을 잘 지키기 위한 율법을 만들었을 때는 안식일을 잘 지키기 위해서, 바르게 지키기 위해서였습니다. 하나님 앞에서 철저한 신앙생활을 하기 위해서 보조 조항들을 만들었지만 안타깝게도 시간이 지나면서 하나님께서 사람에게 율법을 주신 이유, 율법의 근본 정신, 율법의 진정한 뜻과 내용은 사라지고 율법의 형식만 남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바리새파 사람들에게는 굶주림에 밀 이삭을 손으로 잡아 뜯어서 비벼 먹은 제자들의 행동이 밀 이삭을 손으로 잡아 뜯은 것은 추수하는 일이 되었고 손으로 비벼서 이삭을 먹은 것은 타작하는 일이 되었습니다. 바리새파 사람들에게 예수님의 제자들은 안식일 율법을 지키지 않은 죄인이 된 것입니다. 그리고 바리새파 사람들은 그 책임을 예수님께 묻습니다. 보시오, 당신의 제자들이 안식일에 하지 못할 일을 하나이다.
그러자 예수님께서는 구약을 달달달 외우다시피 한 바리새파 사람들에게 구약에 나오는 두 가지 이야기, 두 가지 예외 상황을 말씀하시면서 율법의 의미에 대해서 깨우쳐 주시려고 하십니다. 예수님께서 먼저 말씀하신 것은 다윗의 일화입니다. 다윗이 자기와 그 함께한 자들이 시장할 때에 한 일을 읽지 못하였느냐? 그가 하나님의 전에 들어가서 제사장 외에는 자기나 그 함께한 자들이 먹어서는 안 되는 진설병을 먹지 아니하였느냐? 진설병이라고 하는 것은 히브리어로 레헴파님이라고 하는데 이것을 직역하면 얼굴의 떡이라는 뜻이고 하나님의 면전에 차려놓은 떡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떡은 좋은 밀가루로 기름과 소금을 넣어서 불에 구웠고 이것은 하나님께 드리는 떡이었습니다. 진설병은 성막 안에 있는 성소에 위치한 진설병 상 위에 올려놨었는데 매 안식일마다 새로운 떡으로 교체됐고 시일이 지난 떡은 제사장들이 먹었습니다. 제사장들만 먹을 수 있었습니다. 그러나 다윗 당시 제사장이었던 아히멜렉은 다윗과 다윗을 따르는 무리들이 몹시 굶주린 것을 보고 제사장들만이 먹을 수 있는 진설병을 주어서 먹게 했습니다. 다윗과 다윗을 따르는 무리들이 진설병을 먹은 것은 율법적으로 볼 때 옳지 않은 일입니다. 왜냐하면 진설병은 말씀드렸다시피 오직 제사장들만 먹을 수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럼에도 율법을 어긴 다윗의 행동이 정당화될 수 있었던 이유는 다윗이 또 다윗을 따르는 사람들이 몹시 굶주려 있었기 때문입니다. 생존의 문제였던 굶주림으로 인해서 예외 상황이 발생한 것입니다. 율법을 어겼지만 굶주림으로 정당화될 수 있었던 다윗과 다윗의 무리를 예로 들면서 예수님은 비난받을 뻔했던 제자들을 보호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이 두 번째로 말씀하신 것은 제사장들의 상황입니다. 또 안식일에 제사장들이 성전 안에서 안식을 범하여도 죄가 없음을 너희가 율법에서 읽지 못하였느냐. 제사장들은 안식일에 쉴 수가 없는 사람들입니다. 안식일에 제사를 드려야 하는데 제사를 집례하는 제사장들이 안식일이라고 아무것도 하지 않는다면 제사를 어떻게 드릴 수 있겠습니까? 제사장의 경우에는 성전에서 제사를 드리는 율법을 지키기 위해서 어쩔 수 없이 안식일을 잘 지키기 위한 보조율법을 어길 수밖에 없었습니다. 보조율법을 어겼지만 그것이 죄는 아닌 예외 상황이 발생한 것입니다.
율법과 계명을 금과 옥조로 지키면서 그것을 지킨다는 사실을 다른 사람들과 구별되는 자신들의 특색으로 내세우고 그것 때문에 사회적 존경이라는 특권을 누리고 있던 바리새파 사람들에게는 예수님의 이 두 가지 질문이 매우 불편했을 것입니다. 바리새파 사람들은 율법을 지키고 율법을 지키기 위한 보조 율법도 잘 지키면서 나름대로 자기들이 생각하기에 구별된 삶을 살았습니다. 하지만 예수님과 예수님의 제자들은 율법도 어기고 율법을 지키기 위한 보조 율법도 어겼습니다. 그래서 율법을 어긴 것을 지적했는데 오히려 예수님께 율법에서 읽지 못하였느냐라는 책망을 받고 너희가 알았더라면 무죄한 자를 정죄하지 아니하였으리라 라고 창피만 당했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의 말씀은 중요한 의미를 갖는 다음 구절로 이어집니다. 이 말씀 이후에 예수님은 바리새파 사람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성전보다 더 큰 이가 여기 있느니라. 예수님의 말씀을 알아듣는 사람들은 알아들을 수 있겠지만 언어의 상징성이나 은유에 익숙하지 않은 이들에게는 경천동지할 말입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은 성전에 정체성의 뿌리를 두고 있습니다. 그들에게 성전은 하나님의 현존하심을 상기시키는, 기억시키는 가시적인 상징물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자신을 가리켜서 성전보다 더 크니 라고 말하니까 이게 얼마나 황당한 일입니까? 이것은 예수님께 정말 위험한 말이 될 수도 있는 말입니다. 그럼에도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신 이유는 하나님께 예배 드리는 일로 안식일 율법을 지키지 못하는 것이 정당화된다면 스스로 인간의 몸을 입고 오신 하나님이신 예수님에게도 이와 같은 권한과 자격이 없겠느냐는 말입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거기서 한 걸음 더 나아가십니다. 나는 자비를 원하고 제사를 원하지 아니하노라 하신 뜻을 너희가 알았더라면 무죄한 자를 정죄하지 아니하였으리라. 인자는 안식일의 주인이니라. 우리는 흔히 율법이라고 하면 무겁고 무자비하고 지루하고 딱딱하고 예외 상황도 없이 사람을 구속하는 비인간적인 것으로 생각하곤 합니다. 그러나 그것은 율법에 대해서 바로 이해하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우리도 껍데기만 남은 율법을 하나님이 주신 율법이라고 생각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굶주리고 절박한 처지를 매몰차게 외면하는 계명을 우리에게 절대 강요하지 않으십니다. 사람을 구속하고 아무것도 하지 못하게 하는 비인간적인 율법은 바리새파 사람들이 만든 율법이지 하나님이 주신 율법이 아닙니다.
분명 바리새파 사람들은 누구보다도 신앙생활에 열심히였던 사람들이었습니다. 누구보다도 하나님이 주신 계명을 잘 지켰고 말씀을 가르치고 양육하는 데 게으르지 않았고 자신들이 먼저 철저하게 교육을 받았던 사람들입니다. 처음에는 분명히 이 율법들의 보조 율법을 달아놓은 것은 하나님이 주신 율법을 더 잘 지키기 위함이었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하나님이 주신 본래 뜻은 잊어버리고 단지 규칙으로 기계적으로 율법을 지키게 되었습니다. 예수님의 나는 자비를 원하고 제사를 원하지 아니하노라 라는 호세아 6장 6절의 인용은 율법은 율법의 근본 정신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예수님이 말씀하신 자비라는 단어는 히브리어로 헤세드라고 합니다. 이 헤세드는 우리에게 주어진 하나님의 사랑을 이웃에게도 베푸는 것을 의미합니다. 한마디로 헤세드는 이웃사랑, 인간사랑이라고 할 수 있는 것입니다. 따라서 율법은 그 근본 정신인 자비, 곧 인간을 사랑하는 정신에 비추어서 해석되고 적용돼야 합니다. 그것이 무엇보다도 소중한 안식일 계명이라고 할지라도 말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안식일을 지키라고 하신 근본적인 이유가 무엇입니까? 하나님께서는 쉼에 대해서 알려주시려고 쉬라고 안식일을 지키라고 명령하셨습니다. 안식일을 뜻하는 샤바트는 그치다, 쉬다, 중지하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샤바트라는 단어는 아카드어로 신의 심장이 쉬는 날이라는 뜻의 샤파투라는 단어에서 유래됐습니다. 이 샤바트는 쉼이 단순한 휴식이 아니라 신의 리듬 속에 잠기는 날임을 암시하고 있는 것입니다. 안식은 한자로 편안한 안, 숨쉴 식을 씁니다. 한자 단어 안식의 뜻은 편안하게 숨을 쉰다 라고 할 수 있습니다. 안식이라는 것은 아무것도 하지 않는 것이 아니라 편하게 쉬면서 하나님이 주시는 평안과 자유를 누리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안식일을 우리에게 주신 이유는 아무것도 하지 말고 가만히 있으라는 것이 아니라 편하게 쉬면서 하나님의 평안 속에서 하나님의 은총을 기억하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안식일의 근본 정신입니다. 하지만 이것이 시간이 지나면서 알맹이는 사라지고 껍데기만 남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바리새파 사람들은 아무것도 하지 못하게 하는 껍데기만 남은 율법을 지키고 있었던 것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을 조금 더 바르게 이해하기 위해서는 바로 앞에 있던 지난주에 읽었던 마태복음 11장 28절에서 30절을 다시 한번 살펴봐야 합니다. 예수님께서는 28절에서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라고 말씀하시면서 사람들을 부르셨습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수고와 무거운 짐은 당시 바리새인을 포함한 기득권층이 율법과 더불어서 규정해 놓았던 사람들에게 지킬 것을 강요했던 수많은 보조 율법들, 규칙들을 가리킵니다. 오늘 말씀을 마태복음 11장 28절에서 30절로 비추어 봤을 때 예수님은 바리새파 사람들을 포함한 기득권층이 만들어 놓은 잡다하고 수많은 규칙들로부터 백성들을 해방시키는 분이라는 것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22장에서 예수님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라 하셨으니 이것이 크고 첫째 되는 계명이요 둘째도 그와 같으니 네 이웃을 네 자신같이 사랑하라 하셨으니 이 두 계명이 온 율법과 선지자의 강령이니라. 율법의 근본 정신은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라 라는 이 두 계명으로 요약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율법의 근본 정신은 사랑이라고 할 수 있고 그러므로 율법은 사랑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율법은 이 사랑의 정신에 따라서 실행되어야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은 이 삶을 이 사랑을 살아내는 삶이었습니다. 예수님은 자비와 사랑으로 삶을 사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껍데기만 남은 율법을 목숨처럼 지키는 사람들이 예수님을 보고 손가락질하고 수군거려도 예수님은 안식일에도 병자들을 고쳐주시고 낮은 자, 병든 자, 어려운 이웃들과 함께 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 행하신 일들은 그것이 처음에는 율법과 충돌하는 것처럼 보였지만 오히려 율법의 참뜻, 근본 정신을 드러내는 역할을 했습니다. 그러므로 예수님은 사람들을 구속하고 옴짝달싹하지 못하게 하는 갖가지 율법들로부터 해방시키셨고 자유를 주셨습니다. 물론 우리는 율법의 모든 계명들을 엄숙하게 지켜야 합니다. 하나님이 주신 율법을 지키는 것은 매우 중요한 일입니다. 그러므로 안식일을 거룩하게 지켜야 하는 것도 맞습니다. 하지만 법을 지키기 전에 우리는 율법의 근본 정신을 다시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율법은 사람을 살리기 위한 최소한이지 사람을 죽이기 위한 것이 아닙니다. 율법은 하나님께서 사람에게 율법을 주신 이유, 즉 율법의 근본 정신에 비추어서 지켜져야 하는 것이고 율법의 근본 정신인 자비와 사랑에 따라 해석되고 적용돼야 하는 것입니다. 아무리 중요한 계명이라고 할지라도 사랑보다 우선될 수는 없습니다. 아무리 거룩한 율법이라고 할지라도 사랑보다 우선될 수는 없습니다. 율법과 계명은 하나님이 인간을 사랑하셔서 그 하나님의 사랑으로 서로서로 사랑하라고 그렇게 하라고 만들어 주신 것입니다. 우리에게 이 사랑이 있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삶 속에는 많은 규칙들이 있고 많은 규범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한테는 각자 다 나름대로의 기준이 있습니다. 그 기준은 우리의 호불호, 좋고 싫음의 척도가 되기도 하고 무언가를 혹은 누군가를 판단하는 기준이 되기도 합니다. 정말 간절히 바라기는 우리의 기준이 사랑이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의 기준이 사랑이 아니라면 예수님과 예수님의 제자들을 빈 껍데기만 남은 율법으로 판단하고 비난했던 바리새파 사람들과 다를 것이 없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우리를 구속하고 있는 껍데기만 남은 것들, 고정관념, 선입견, 편견을 깨버리고 우리를 자유하게 하셨습니다. 그 자유함 속에서 서로 사랑하고 하나 되는 공동체가 불꽃교회 청년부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사랑이 그 무엇보다 먼저입니다. 우리에게 하나님의 은총과 사랑이 함께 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 언제나 우리와 함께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하나님께서는 늘 우리와 함께 해주시고 우리를 사랑하여 주시는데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그 사랑이 있었는지 되돌아봅니다. 우리 안에 사랑이 없어서 언젠가부터 다른 사람들을 판단하고 정죄했던 우리들입니다. 우리를 용서해 주시고 예수님이 사셨던 대로 사랑이 먼저인 삶을 우리도 살기 원합니다. 우리를 구속하고 억압하던 모든 것에서부터 자유롭게 해주신 예수님의 그 자유함 속에서 살아가기 원합니다. 우리와 함께 해주시옵소서. 우리를 사랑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립니다. 아멘.